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주로 이제 굉장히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부분이죠. 오디오 카드 설정 부분. 이 오디오 카드란 그 말은 유독 저희 나라에서만 주로 많이 쓰이는 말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그냥 모든 소리 나는 기기는 사운드 카드라고 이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오디오 device라고 하면 이제 거의 사운드 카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에서만 이제 오디오 카드라고 그러는데요. 주로 ASIO를 지원한다든지 multi in-out이 있는 그런 기기를 이제 사운드 카드 말고 오디오 카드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디오 카드랑 사운드 카드를 포함해서 audio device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audio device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입니다. Device 메뉴에서 Device Setup으로 가시고 이 Device Setup에서 보시면 VST Audio Bay라고 있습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파형이 이렇게 보이죠? 오디오 신호의 파형 모습의 그런 아이콘이 딱 보입니다. 자, 이것을 이제 선택하고 클릭하면 VST Audio Bay에 관한 어떤 그 설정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Master ASIO Driver라는 이 항목에 여러분들이 사용할 그 기기들의 어떤 드라이버가 이제 딱 표시가 되죠. 오디오 카드를 이제 설치하시고 이제 Cubase를 설치하신 다음에 바로 이제 이렇게 열어보시면 아마 이제 ASIO DirectX Full Duplex Driver 이렇게 요거 또는 아니면 이제 멀티미디어 드라이버가 이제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뭐 녹음을 한다든지 가상악기를 사용하게 되면 약간의 문제가 발생하죠. 어떤 문제냐면 건반을 연주했을 때 가상악기에서 이제 소리가 좀 이따 난다든지 녹음을 했는데 한참 있다 들린다든지 그런 이제 문제가 발생해, 심각한 문제라고 할 수 있죠. 그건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관해서 질문들도 이제 많이들 하십니다. 건반을 눌렀는데 한참 있다 소리가 나요. 근데 원인 중에 그 하나가 이 오디오 카드 이제 ASIO 드라이버가 잘못 설정되어 있는 경우, 또 하나는 사운드 카드 쓰시는 분들 이제 계시죠. 그 중에서 onboard 사운드 카드일 경우에는 이 음원이 따로 없습니다. 음원이 하드웨어적인 음원이 없고요. 이 윈도우 설치할 때 같이 설치되는 그런 wavetable이라는 그런 형식을 사용해서 파일을 재생하면서 이제 음원을 대신하게 되니까 좀 늦게 나오는, 연주보다도 좀 소리가 좀 늦게 나오는 그런 시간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우인지 확인을 좀 해주시고요. 만약에 사운드 카드를 쓰신다, 근데 onboard를 쓰신다 할 때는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이제 그 미디 파일 감상용으로는 뭐 그렇게 문제는 없지만 그걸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한다 할 때는 실시간 입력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하죠. 연주를 하는데 연주가 한참 있다 나오면 그 연주가 안 됩니다. 연주를 들으면서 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onboard 사운드 카드, 특히 이제 보시면 GS Wavetable SW Synth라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onboard 사운드 카드를 설치했을 때, 그리고 사운드 카드가 이제 자체 음원이 없을 때 요게 이제 열립니다. 이게 SW가 소프트웨어란 뜻이거든요. 이게 소프트웨어 신시사이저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윈도우 자체에서 지원하는 걸 쓰게 되는 거죠. 사운드 블라스터라든지 뭐 야마 XG를 지원하는 그런 사운드 카드가 따로 달려있다. onboard가 아니고, 그럴 때는 그 음원을 사용하시면 그렇게 시간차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이 onboard 특히 사운드 카드 이 SW 신디사이저 이 음원을 사용하실 때는 시간차를 줄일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는 오디오 카드를 구입하셔가지고 가상악기를 쓰시든지 아니면 뭐 그 외장악기를 쓰시든지 둘 중에 하나의 방법을 쓰셔야 되거든요. 그럼 다시 VST Audio Bay로 넘어와서요. 그리고 이제 사운드 카드, 이제 onboard 사운드 카드 음원을 사용하는 것을 제외하고는 건반을 연주했을 때 가상악기에서 음원 소리가 이제 늦게 들린다 할 때는 이제 latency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latency가 뭐냐? Latency라는 것은 이제 직역을 하면 잠복이란 뜻이 됩니다. 잠복. 근데 이제 잠복한데 뭐 형사가 뭐 잠복 근무하는 것도 아니고 왜 잠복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 잠복이라는 건 건반을 연주를 했는데 이게 아무 그 반응이 없어요. 어디 간지 몰라요. 그러다가 한참 있다 소리가 나니까 잠복이라는 의미가 되는데, 의역을 하자면 뭐 반응 시간이라든지 지연 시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연 시간이라고 하면 이제 건반을 연주했는데 한참 있다가 소리가 나게 되는 거죠. 지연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컴퓨터라는 그 이 기계를 통해서 우리가 악기를 구현하기 때문에 그런 시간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디오 카드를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구입하신 오디오 카드를 설치하셨을 경우 드라이버를 설치하고 큐베이스에서 이 메뉴를 여신 다음에 여기서 자신이 사용하는 오디오 카드 드라이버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코사에서 나오는 오디오 카드를 사용 중이니까 ASIO 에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뭐 M 오디오라든지 기타 뭐 오디오 카드 쓰실 때는 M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델타라고 나오죠. 델타라고 나오기도 하고 뭐 와미렉은 와미렉이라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악기들 그 사운드 카드에 관해서 이제 따로따로 오디오 그 ASIO 드라이버가 틀리니까 그 설명서를 참조하셔가지고 ASIO 드라이버 설치하시고 꼭 그 사용하는 그 오디오 카드에서 지원하는 ASIO 드라이버로 이렇게 바꿔주십니다. 바꿔주시면 다른 그 마스터 ASIO 드라이버로 바꿀 텐데 바꿀겠냐 뭐 얘기하죠. 그러면 이제 스위치라고 딱 클릭해 주시면 바뀝니다. 아까 보셨을 텐데 아까 이 latency는 46입니다. 46 ms. 그런데 지금 이제 에코로 바꿨을 때는 24로 나오죠. 훨씬 더 줄였죠. 근데 여기서 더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latency에 관한 단위를 저희가 좀 알아보자면 이 latency 단위는 MS란 단위를 씁니다. millisecond란 단위죠. 밀리미터가 1000분의 1m인 것처럼 millisecond는 1000분의 1초입니다. 1000분의 1초라는 시간은 우리가 이제 인간이 감지하기는 굉장히 짧은 시간이죠. 1초도 그 잠깐의 시간인데 그걸 1000으로 나눴다 그러면 얼마나 짧은 시간이겠습니까? 그 중에 이제 24라고 되어 있는 거는 1000분의 24초가 되겠죠. 이 정도만 돼도 작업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latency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막 거의 강박관념까지 갖고 계신 분도 계세요. 그래가지고 막 줄여버리려고 하시고 그러시는데 좀 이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게 관해서요. Total input latency는 마이크라고 하면 마이크에서 이제 노래를 불렀을 때 그 노래가 딱 불러지는 시점과 그 노래가 녹음이 되거나 다시 이제 Cubase에서 재생이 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그것을 이제 total input latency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total output latency는 마스터 건반을 연주했을 때 연주가 딱 건반이 눌러지는 시점서부터 그 연주에 의해 가지고 가상악기에서 소리가 나는 그 시간까지 걸리는 시간, 그 시간이 1000분의 24초란 얘기죠. 이 소수점 이하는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짧은 단위라서 뭐 하여튼 24 millisecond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보시면 Release ASIO Driver in Background 라고 써 있습니다. 요거는 간단합니다. Cubase가 창이 비활성화 됐을 때, 비활성화 됐다 그러면 좀 어렵게 느끼시는 분이 계신데요. 다른 창에 의해서 가려져 가지고 이제 위에가 이제 회색이 이렇게 회색으로 되죠. 다른 창이 위에 뜨면요. 이건 이제 큐베이스, 같은 Cubase라서 상관없는데요. 다른 뭐 윈앰프라든지 인터넷 익스플로러 창이 위에 바로 올라왔을 때, 그 창이 활성화됐을 때, 그때 ASIO 드라이버가 멈춰버리게 됩니다. 이게 어떤 때 쓰이게 되면 윈앰프 같은 걸 사용해서 음악을 들을 때 이걸 체크해 두시면 윈앰프가 소리가 나요. 같은 오디오 카드를 사용해서 그런 때 이제 사용하는 겁니다. 근데 나는 뭐 그럴 필요 없이 그냥 큐베이스에서 쭉 그냥 ASIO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겠다 하시는 분은 체크를 빼 놓으시면 됩니다. 그 아래에 있는 것이 다이렉트 모니터링이라는 그 체크박스인데요. 이것은 외장 신디사이저라든지 아니면 이제 기타리스트들 외장 이펙터, 꾹꾹이라든지 뭐 rack형 이펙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녹음을 하실 때 이걸 체크해 두시면 녹음된 소리가 그대로 바로 모니터링이 되기 때문에 시간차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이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하고요. 가상악기를 쓰신다거나 가상 이펙터를 이용해서 뭐 기타를 연주하시거나 할 때는 요게 체크가 돼 있으면 가상 이펙터 소리가 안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럴 경우에는 체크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래 보시면 제가 아까 설명드린 그 자신이 사용하는 오디오 카드에 대한 이 항목이 이렇게 열립니다. 클릭하시면 컨트롤 패널이라는 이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아까 말씀드린 이 버퍼 사이즈라는 것을 조정하는 그런 창이 열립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오디오 카드가 에코사의 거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사에서 지원하는 컨트롤 패널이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 같은 경우에 다른 오디오 카드를 사용한다 하면 이 창 모습이 틀리겠죠. 창 모습이 틀리다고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각자 다 틀리니까요. 자, 거기 보시면 거기서 어떤 그 오디오 카드라도 이 버퍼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버퍼 사이즈라는 것은 일종의 완충 장치를 하게 됩니다. 미리 읽어가지고 재생이나 녹음할 대비를 하는 거죠. 메모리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걸 갖다 줄여주시면 아까 말씀드린 latency가 줄어듭니다. 이 latency가 줄어들어요. 대신 완충이 작아지기 때문에 불안한 상태가 되는 거죠. 여러 가지 악기를 많이, 가상악기를 많이 쓴다든지 녹음 트랙이 많다든지 할 때 이걸 갖다가 좀 느려가지고 좀 안정적인 작업을 할 수 있게 하고요. 또 이제 그 PC의 성능이 좀 받쳐줘서 좀 된다 싶을 때는 좀 줄여주시고, 그런데 이제 이것은 작업을 하시면서 계속 그 오디오 트랙을 늘려나가고 가상악기 숫자를 늘려나가면서 자기가 가장 적당한 최적의 상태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하게 줄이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중간에 뭐 소리가 막 없어진다든지 퍽퍽거리는 픽픽하는 소리가 난다든지 이제 popping이라 그러는데요. 그런 소리가 난다든지 할 수 있으니까 이거에 너무 강박관념을 가지고 뭐 latency 줄여가지고 막 내 거는 뭐 latency가 2예요 3이에요. 제 거도 뭐 2, 3 됩니다. 되는데 안정적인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꼭 이 버퍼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가장 적당한 자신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상태, 이 상태를 찾기 위해서 계속 작업을 하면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512에서 1024였죠. 1024에서 이제 24가 나왔는데 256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256 바꾸고 OK 누른 다음에 Apply를 클릭하시면 한참 뒤에 버퍼 사이즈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 latency가 바뀝니다. 지금은 7.415가 됐죠. 아까 24였고요. 이런 식으로 latency가 줄어들고 늘리고 할 수 있지만 이 latency는 24에서 한 40 정도 이상이 되면 사람에 따라 틀리죠. 사람이 인지할 수 있는 그 시간 차이가 그 정도 이상이 되면 사람이 아, 건반을 치는데 좀 늦게 나오는구나, 이런 걸 느낄 수 있답니다. 근데 뭐 7이나 뭐 14 이 차이는 사람이 도저히 뭐 어느 게 빠르다 어느 게 느리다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짧은 순간이기 때문에 역시 작업을 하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디오 트랙이 나중에 많아졌다. 그리고 실시간 입력 작업이 없다. 그리고 이제 오디오 트랙도 많고 이펙터도 많이 걸고 그래서 이제 작업에 이제 굉장히 무거운 작업을 한다. 그럴 때는 조금 늦게 나와도 된다. 그럴 때는 버퍼 사이즈를 엄청 늘려줘 가지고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게끔, 그럴 때 이제 모니터링이 안정적으로 될 수 있겠죠. 그럴 때 이제 버퍼 사이즈를 바꾸면서 여러분들의 가장 안정적이고 원활한 그런 작업 상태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까지 해가지고요. 이번 시간까지 해가지고 Audiointerface, 미디 인터페이스에 관한 설명 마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Cubase의 모습들 그리고 여러가지 자기만의 세팅하는 방법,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